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빌나 가온의 저글러와 왕 마지막 장인 로마의 발굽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의도를 세우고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은 작은 우주입니다. 우리가 물리적인 거대한 우주를 보듯이 우리 의식 내면에서 그 한 우주가 있는 것입니다. 카발라의 언어로 의인들께서 우리 내면에서의 작업에 대한 귀한 가르침들로부터 하루에 단 30분씩만 투자하여서 토라에 비춘 자가 성찰 시간을 가져보라고 조언하십니다. 로마의 발굽, 첫 번째 성전은 무엇 때문에 파괴되었습니까? 그 당시 만연했던 세 가지 죄인 곧 우상 숭배와 음행, 살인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성전 시대에 유대인들은 토라를 연구하고 미츠봇을 행하느라 바빴습니다. 그리고 친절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 때문에 파괴되었을까요? 이것은 서로에 대한 근거 없는 증오 때문입니다. 이로부터 부당한 증오는 우상 숭배와 부도덕, 살인을 모두 합친 것만큼 큰 죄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요마 9b로부터의 말씀입니다. 로마의 발굽 1번 최종 테스트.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유대 역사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악의 모든 측면을 극복하고 메시아가 빨리 오시기 위한 길을 닦기 위해 어떻게 시련을 거듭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하여 네부카네살과 바빌론 제국은 유대 민족에게 자신들의 우상 숭배를 강요하려고 시도했지만 유대인들은 저항하고 그들의 하심께 충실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감각적인 쾌락으로 그들을 유혹했고 그때 유대인들은 시험에 응하고 푸림절에 그들의 승리를 기념하고 celebrate 했습니다. 그리스는 유대인들을 문화 동화로 끌어들이려고 노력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성공적으로 도전에 응했다는 것을 하누카에서 축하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시대에 그 자체의 시험을 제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은 성공적으로 극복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대는 이 과정의 정점이었습니다. 길고 지친 길은 성공적으로 지나갔고 극복해야 할 궁극적인 악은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한 충동도 육체의 유혹도 아닙니다. 이 시대의 과제는 가장 뿌리 깊은 악인 인간의 집단적 이기심에 맞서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믿으려는 인간의 본능적인 충동, 인간의 성취는 인간 자신의 노력의 결과라는 환상을 압도해야 했습니다. 마침내 유대민족은 하셈의 섭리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하셈 앞에서 자신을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캔슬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 도전 과제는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집단 이기주의를 완전히 거부하는 대신 유대민족은 로마 특유의 이 질병에 감염되도록 허용했고 자아숭배에 사로잡혔으며 그에 따라 다른 사람에 대한 지배력과 권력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필연적으로 이기심은 개인 수준까지 침투하는 상호 경쟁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각 개인의 야망은 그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존재를 자신의 목표 달성에 대한 위협으로 여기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야망은 유대인들로 하여금 서로를 미워하게 만들었고 이는 상대방의 존재 자체에 대한 분노 외에는 이유가 없는 부당한 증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증오심이 그들 마음속에 너무나 확고히 자리 잡아서 이기심이라는 악을 극복할 희망이 없었을 때 하심께서는 거룩한 성전과 이스라엘 땅이라는 선물을 다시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긴 유배 생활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2번 발톱과 발굽. 라비 요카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세대의 내장보다도 이전 세대의 발톱이 더 나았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들보다 낫다고 말하려거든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성전은 그들을 위해 지어진 것이지 우리를 위해 다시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코셜 동물은 카슈루스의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새김질을 하고 발굽이 갈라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표시에는 공통 요소가 있는데요. 즉, 이 표식은 맹수가 아니며 자신의 운명에 만족한다는 분명한 표시입니다. 사냥하는 동물은 식물성 물질을 먹지 않고 고기를 반추하지 않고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되새김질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 먹이가 소화되면 포식자는 항상 불만스럽고 개걸스럽게 새로운 먹이를 찾는 반면에 반추동물은 위장에 이미 들어있는 모든 것에 만족하여 두 배의 봉사를 하게 됩니다. 사냥하는 동물은 희생자를 찢어버릴 수 있는 발톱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셜 동물은 창조주께서 땅에서 주시는 음식으로 만족합니다. 희생자가 없기 때문에 발굽만 있으면 됩니다.
논평에서는 코셜이 아닌 동물을 먹는 것이 인간에게 맹수의 바람직하지 않은 특성, 즉 자신의 운명에 대한 불만과 그에 따른 다른 생물의 착취에 미묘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음식으로 금지된다라고 설명하십니다. 이러한 성격 특성보다 영적 건강에 더 반대되는 것은 없습니다. 십계명 중 마지막 계명은 탐내지 말라. 이것은 모든 계명의 기초입니다. 자신의 운명에 대한 불만은 하셈의 섭리에 대한 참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코셜이 아닌 거의 모든 동물에는 이 두 가지 징후가 모두 부족합니다. 토라는 하나의 표시는 있지만 다른 표시는 없는 네 가지 동물, 즉 낙타, 토끼, 산토끼, 돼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처음 세 마리는 새김질을 하지만 발굽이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돼지는 발굽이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습니다. 이 네 가지가 유대인 식탁에 올려놨는 데에 대한 불순함 때문만이 아닌 네 가지 형태의 영적 불순함을 나타내기 때문에 토라에서 선정된 것입니다. 이 처음 세 동물의 내부에는 카슈루스, 새김질 징후가 있지만 외부 징후는 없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내면의 본질이 거룩함에 순응하지만 부적절한 외적 행동으로 인해서 그 자체를 깨닫지 못할 때 좌절된 영적 본성의 다양한 표현을 나타냅니다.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을 착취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포식자처럼 말입니다. 비록 사람의 내면의 본성이 잠재적으로 반추 동물, 즉 그 운명에 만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발굽, 즉 그의 외적인 본성이 발톱이 됩니다. 네 번째 동물인 돼지는 겉으로는 카슈루스의 표시를 갖고 있지만 내부의 표시는 없습니다. 따라서 그것은 더 나쁜 형태의 불순함을 나타냅니다. 즉 겉으로는 거룩함을 표현하지만 속으로는 하셈의 통치를 부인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발톱 대신에 갈라진 발굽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내면은 맹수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발톱이 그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현자들께 따르면 이 동물들이 나타내는 네 가지 형태의 영적 불결함은 역사 과정에서 유대민족을 정복했던 네 개의 큰 왕국인 바빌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를 상징한다라고 합니다. 처음 세 국가는 각각 낙타와 토끼, 산토끼로 대표되고 네 번째 로마는 돼지로 상징된 것입니다. 토라에 언급된 코셜이 아닌 동물들처럼 처음 세 왕국은 다른 사람들을 희생시키면서 부와 자기 확대를 추구하는 맹수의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음속으로 하셈과 그분의 섭리를 믿었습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은 영성에 대한 모든 외적인 헌신의 표시를 보여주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문명화되었고 인간 복지를 돌보며 정의와 인권을 설교했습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는 자기 숭배 외에는 아무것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3번. 발톱과 창자. 우리 세대의 창자보다 이전 세대의 발톱이 더 낫습니다. 불순함을 예시하지만 실제로는 본질적인 내적 순수성을 숨기는 외적 행동이 경건이라는 겉치레에 가려진 내적 더러움보다 낫던 것입니다. 이 원칙에 따라 라비 요하난께서는 우상 숭배와 성적인 부도덕, 살인이라는 세 가지 주요 죄에 빠진 초기 유대 민족이 경건하고 부지런히 토라를 연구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는 후세대보다 더 나은 이유를 설명합니다. 라비 요카난께 따르면 이전 세대는 외적인 행동에서 심각한 악으로 고통받았을지언정 마음으로는 하셈의 왕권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은 다만 그들 자신의 정욕을 다스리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후대, 특히 로마 시대에서는 만족스러운 외적 생활을 영위했지만 그들의 사회는 은밀한 증오와 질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은 이기심으로 썩었고 그 결과로 인간 생활에 대한 하셈의 통치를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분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정말로 신뢰하지 않았고 사람만이 자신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다고 상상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다른 인간이 자신들의 성공에 잠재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믿었고 따라서 그를 자신의 증오의 목표로 삼았던 것입니다. 정결한 동물과 불결한 동물의 상징을 따라 이전 세대는 발톱이 있으나 되새김질하는 동물과 같고 후세대는 돼지와 같아서 발굽이 갈라졌으나 그 이면은 부정하였습니다. 라비 요카난께서는 다음과 같은 논평을 내셨습니다. 맹수처럼 행동하더라도 마음으로 자신만을 숭배하는 매우 경건한 사람보다 마음으로 하셈을 갈망하는 사람이 더 낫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의 내적 부패가 너무 심해서 하심께서 그들을 그들의 땅에서 쫓아내실 수밖에 없었을 때 그들을 노예로 만든 나라는 다름 아닌 로마 국가였습니다. 그 나라는 인간의 가치와 정의, 책임을 선포하는 나라였습니다. 토라에서 이들의 상징은 돼지이며 카슈루스의 모든 외적인 표징을 나타내면서 내적으로는 언제나 그 자신과 자신의 영광 외에는 아무것도 숭배하지 않는 통치주의입니다. 그것은 유대 국가가 자신의 것으로 삼은 가치들의 외부화된 거울이었던 국가였습니다.
그들은 이 문화를 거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문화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이기심을 쉬운 방법으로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려운 방법으로만 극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고통과 흩어짐, 노예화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그들은 그 속에서 로마의 가치 체계를 거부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이 놀라운 일에 성공했다면 그들은 자신의 땅에서 쫓겨난 죄악을 바로 잡았을 것입니다. 로마 지배에 대한 시험은 유대 민족이 직면한 가장 어려운 시험이며 바로 오늘날에도 직면해 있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이 자기 숭배를 거부하는 가장 어려운 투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서구 세계의 로마 유산이 어떤 형태로든 유대인의 삶을 계속 지배하면서 이 투쟁은 지난 1900년 동안 꾸준히 지속되었습니다. 그것은 유대민족에게 도전이 되었던 가장 어려운 조건 하에서 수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투쟁에 세계의 운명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악이 근절될 때 아담의 죄는 완전히 고쳐질 것이며 메시아가 오실 것이며 인류는 마침내 그것이 창조된 목적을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